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와 함께 기도학교를 통해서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 훈련받고 배우시는 많은 분들 계셔서 제가 너무 외롭지 않고 행복합니다. 어, 저는 정말 하나님께 좀 세게 훈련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제 주변에 다른 분들, 어, 가끔 만나는 분들, 음, 믿음이 아주 좋은 분들 간증을 들어보면 어, 그분들은 거의 다 하나님께 뭐 내가 너를 사랑한다 뭐 이런 말씀을 주로 들으셨더라고요. 많이 위로를 받고, 어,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시고 안아주시고 주로 그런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초창기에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 그 이후로 한 십 년 넘게까지도요, 주로 하나님께 책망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랬어요. 어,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시기는 하시는 건가? 하나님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다 사랑하시고 나는 데려온 자식인가 보다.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었어요. 저는 어, 하여튼 그랬어요. 하나님께 책망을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이런 기도학교를 통해서 제가 받았던 은혜를 제 나름대로 무슨 자서전처럼 이렇게 되짚어 보잖아요. 쭉 이렇게 훑어보고 하다 보니까 그게 저에게 더 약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더 단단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음, 매일 사람들이 그 열심히 일을 하고 직장에 출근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성전에 나가서 기도를 해요. 저는 성전에 나가서 기도하는 거 빠지면, 음, 그냥 무단 결근하거나 학교 다닐 때 무단 결석한 것처럼 그렇게 마음이 이상해요. 매일 가야 돼요. 아무리 몸이 아파도 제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교회 성전을 밟지 않는 날, 가지 않는 날은 정말 손가락에 꼽을 정도일 거예요. 거의 없어요. 제가 정말 많이 아프거나 <laughs> 정말 많이 아프거나, 그렇죠. 어디 제가 멀리 예를 들어서 뭐 여행을 잘 가지도 않지만 가도 그곳에서 기도할 장소를 저는 항상 물색을 하거든요. 여기 오면 여기서는 어디서 기도를 해야 되나. 제가 이렇게까지 그 기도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렇죠, 이렇게 집착을 하게 된 것이 제가 하나님께 한번 혹독하게 혼이 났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한 그 이 학년 때부터 새벽 기도를 시작해가지고 그 재학 중에 내내 새벽 기도를 다녔어요. 그래서 제가 약대 공부를 더 잘 못했는지도 몰라요. <laughs> 제 핑계이긴 하지만 제가 학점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학점이 저는 학점 너무 안 좋았어요. 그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새벽 기도를 갔다가 학교를 가면 음, 한 점심시간쯤 되면 체력이 방전됐어요. 그래가지고 수업을 제대로 못 듣고 집에 와버리는 때도 있고 하여튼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새벽 기도가 또한 저를 살렸어요. 근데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집을, 어, 옮겼는데요. 다른 도시로 옮겼는데 그곳에서 제가 제대로 섬길 교회를 찾지를 못했어요. 여기저기 헤맸어요. 어, 그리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니까 도중에 집으로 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못 다녔어요. 새벽 기도 못 다니고 그 대신에 이제 저는 뭐 이렇게 제가 말씀 카드 열심히 했다 그랬잖아요. 말씀 카드 열심히 보고 제가 또 수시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경 보는 거 좋아해서 자주 성경 보고 길 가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 나름대로 그렇게 애를 많이 썼는데요. 뭐 토요일 같은 때는 오후에 약국 매출이 좋지도 않아도 어, 과감하게 약국 문을 닫고 교회 가서 청년들을 가르치는 그런 봉사도 했어요. 저는 그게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이 저를 아주 기쁘게 받아주실 줄 알았어요. 뭐 그거는 받아주셨겠죠. 받아주셨을 텐데 뭔가가 잘못됐던 거예요. 뭔가가. 제가 결혼해가지고 한 이 년 정도 동안요. 그 마음이 점점 더 이렇게 그 마음의 어두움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극심한 우울증, 지금 제 생각에 제가, 어, 저를 진단을 해보면 우울증이었던 것 같아요. 극심한 우울증에 슬픔에 막 무기력에, 어, 너무너무 제가 매일매일 그렇게 괴로웠어요. 눈물도 안 날 정도로 왜 마음이 무겁고 힘든 거 있잖아요. 힘든 거 있잖아요. 이제, 어, 결혼을 했는데 뭐 물질적으로도 제가 이제 겨우 돈을 벌어서 그냥 입에 풀칠하는 정도, 남편 학비 되기도 빠듯하고, 어, 아이도 하나 있고 또 제가 둘째를 임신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겹쳐가지고 그때 그 무렵에 제가 이제 돈도 거의 없이 약국도 오픈을 했는데 그때 그 당시 약국은 아침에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했거든요. 어, 토요일은 그래서 제가 더 일찍 문을 닫고 교회 핑계대고, 어, 그냥 가버렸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너무, 하여튼 그때는, 어, 시간적으로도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모든 것이, 어, 저한테 또 새로운 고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하루하루의 시간을 보냈는데 어느 날 제가 집으로 가고 있었는데요. 약국 끝나고 밤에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놀라운 말씀이었어요. 내가 너와 상관이 없다는 거였어요. 세상에 그럴 수가 있어요. 내가 너와 상관이 없다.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요, 어, 제가 전에도 언급해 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가 토를 달 수가 없어요. 그 아니라고 할 수가 없어요. 뭐 왜 그러냐고 질문을 할 수는 있는데 그것을 아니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냥 그게 사실인 거예요. 세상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십일조 열심히 했죠. 뭐 예배, 주일 예배 안 빠졌죠. 주일 성수 온전히 했죠. 토요일 날 또 교회 가서 봉사도 했죠. 뭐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절더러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맞더라고요. 그 하나님과 저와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져 있었어요. 뭐가 잘못된 거였을까요? 뭐가 잘못된 거였을까요? 그거를 딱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되는 그 순간에 있죠. 제가 하나님 앞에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 음, 제가 지금 이 약국도 힘들고 지금 제 처지 상황도 힘들지만 이것보다 더 힘든 상황으로 저를 끌고 가주세요. 정말 기도를 안 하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제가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으로 저를 인도해 주세요. 더 힘들어도 괜찮아요. 거기 가서 제가 그러면 제대로 기도를 해볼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렇게 무서운 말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글쎄요, 제 생각에 한 육 개월인가 글쎄요, 일 년 안 지났을 거예요. 그 무렵에 저희 약국을 이제 광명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제가 앞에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죠. 그 광명에 소하동에 있는 그 약국 있잖아요. 그 아이엠에프 때 시간도 딱 맞춰가지고 기아자동차 동네, 부도난 기아자동차 그 동네로 제가 약국을 이전을 해서 정말로 제가 말한 그대로가 이루어진 거예요. 기도할 수 없이는 살 수 없을 정도로 더 극한 상황에 제가 던져지게 된 거죠. 처음 제가 여름에 이사를 갔는데요. 한 두 달, 석 달 지나면서부터 월세를 낼 힘이 없더라고요. 월세가 사십만 원이었는데 그 월세를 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월말이 되면 그 제약회사 뭐 도매상들이 결제를 하러 오는데 결제해 줄 돈이 없었어요. 그냥 제살 깎아 먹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어지니까 이제 계속 하나님께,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무릎 꿇고 기도할 줄은 제가 알지 못하고요. 그냥 하나님께 하루 종일 그, 어, 탄식을 하면서 부르짖었던 것 같아요. 제 마음속으로. 제가 저를 봤을 때는요, 뭐가 잘못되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왜 내가 이런 고통을 겪어야 되는지, 어, 내가 하나님을 떠난 것도 아니요, 말씀을 모르는 것도 아니요, 말씀 묵상을 안 하는 것도 아니요, 교회 예배를 안 하는 것도 아니요, 어, 모든 면에서 전 제가 봤을 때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저한테. 제가 믿음이 있었어요. 성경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믿음이 너를 구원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제가 믿음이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믿음이 있잖아요. 왜 제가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돼요? 제 믿음으로 저를 좀 구원해 주세요. 제가 살 수가 없어요. 이 말을 하루 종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날 주일이었는데요. 주일날 제가 성가대 봉사를 했었거든요. 목사님 강단이 저쪽에 있고 담임 목사님 강단이 저쪽에 있고 저는 성가대석에 앉아 있고 이제 제 남편은 그 당시에 이제 그 교회 전도사로 시무를 하고 있었어요. 청년부 전도사로 있었고 저는 이제 장년부 대예배에 성가대 봉사한다고 거기 앉아 있었는데 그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이 이렇게 막 은혜롭고 한 교회는 아니었거든요. 집중해서 들으려고 해야 겨우 들리고 이렇게 말씀에 집중이 잘 안 되는 그런 좀 그런 분위기였어요, 거기서. 그렇지만 저는 이제 열심히 들으려고 애를 썼는데 많이 놓쳤거든요. 근데 그때 그 순간에 어떤 순간에 있잖아요. 그 목사님이 벼락같이 말씀하시는 것이 저한테 그냥 폭탄처럼 던져졌어요. 진짜 무슨 어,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뭐 딱따구리나 예전에 어, 무슨 만화 있잖아요. 스누피 같은 그런 만화 뭐 그런 거 보면은 왜 폭탄 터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폭탄이 터졌는데 머리만 지 이렇게 되고 왜 사람이 사람이나 이렇게 주인공이 죽지는 않고 뭐 그런 폭탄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가 저한테로 이렇게 확 날아와서 터졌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그 설교 말씀은 다 같이 듣잖아요. 성가대에 앉아있는 사람들도 다 들었는데요. 저한테만 거의 그게 폭탄이었어요. 하, 그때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목사님 군인 출신이었거든요. 군인 장교로 퇴역하셔가지고 모든 설교가 군대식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laughs> 얼마나 강했겠어요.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는데요. 사실은 제가 그동안 기도했잖아요. 무시로 기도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잖아요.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어, 그런 말씀도 제가 들었고 그 기도 중에 제가 하나님 그러면 저를 더 힘든 곳으로 던져주세요. 제가 거기서 진짜로 기도할게요. 이렇게도 얘기했는데 제가 왜 기도를 안 했다라는 것으로 확증이 됐을까요? 확증이 됐을까요? 제가 두고두고 생각하건대요. 하나님이 그 믿음의 기도라고 말하는 그 기도 있잖아요. 너희가 한시 동안이라도 깨어 있을 수 없, 없었더냐. 겟세마네에서도 제자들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죠. 누워서 자고 있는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너희가 한시 동안이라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었더냐. 깨어 기도하라. 깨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것은요, 무시로 하는 기도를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얼굴만 구하면서 따로 집중해서 기도하는 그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뼈대예요.
이게 없는 상태에서 잠자기 전에 잠깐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를 이렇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든지, 아니면 식사할 때 잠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한다든지, 길을 가면서 하는 이런 기도는요, 그냥 양념인 거예요. 양념. 제가 생각할 때 그래요. 여러분들은 제 말을 듣고 다르게 해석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그랬어요. 저는. 그때 하나님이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했을 때 얼마나 제가 그 말씀이 그대로 저한테 토를 달 수 없이 그 말이 그대로 맞다라는 것이 느껴졌냐 하면요. 그 순간에 제가 기도 안 하고 그 성가대석에 앉아서 성가대원으로 봉사하고 있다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 같았어요. 제가 기도도 하지 않는 전도사 사모라는 것이 그냥 빨가벗겨진 걸로 드러난 것 같았어요. 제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몰라요. 진짜 쥐구멍이라도 있었으면 들어가고 싶었다라는 말이 딱 그 당시에 저를 두고 한 말이었어요. 제가 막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그날 제가 특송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고요. 뭐 헌금송도 부르고 폐회송도 불러야 되잖아요. 제가 <laughs> 하여튼 그랬어요. 거의 저의 모든 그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하나님 왜 저한테 안 주시는데요 하고 구했던 그 모든 저의 의와 그 하나님 앞에 당당했던 모든 하여튼 그 저의 얼굴이 있잖아요. 제가 내놓았던 뭐 그런 것들, 하나님 제가 이만큼 했으니까 저한테 이만큼 주세요 했던 그런 저의 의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내세울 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그냥 다 완전 풍비박산이 나버렸어요. 저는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고요. 그때로부터 제가 음, 모든 라이프 스타일을 바꿨어요. 하나님 앞에 제대로 기도하기로. 그때부터는 이제 어, 뭐 약국에서 하루 한 시간이 아니죠. 그냥 점점 더 시간이 늘어나가지고요. 거의 하루 종일 기도한 것 같아요. 기도하다가 하다가 지치고 힘들면 가서 말씀 보고, 또 제가 약사니까 약 공부해야 되잖아요. 또 손님들 좀 이렇게 케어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기다려도 그 약국은 손님이 열 명이 안 왔어요. 그 파스 사러 오는 손님까지 합쳐서, 뭐 간단한 진통제 하나를 먹으러 오는 손님까지 합쳐서 하루에 열 명 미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혹독한 상황에 던져진 거였죠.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어떤 분이 제 영상 댓글에다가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 말은 틀린 것 같다고, 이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데 왜 오시옵소서 하느냐, 그거는 정확하게 말씀을 고치셔야 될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신학적으로 다르게 말씀하시는 목사님들도 계시겠지만요. 제 나름대로 성령, 성경에 분명히 근거가 있어요. 저도 이렇게 성경 많이 찾아봤거든요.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저한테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영접했었고요. 매일 성경 말씀을 보고 있었고요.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의, 흠이 없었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고 하셨어요. 저 성령 세례도 받았었거든요. 방언도 했었어요. 그랬는데 이 성령이 저 안에서 소멸되어 버린 거였어요.
예, 왜 분명히 성경 말씀에 나오잖아요. 성령을 소멸치 말고. 그리고 성령을 소멸한 사람들 이야기 많이 나와요. 구약 성경에도 있잖아요. 그 사울왕, 사울왕 이야기가요. 사무엘상 십육 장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왜냐하면 사울은 구약에 보기 드물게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었거든요. 그 기름 부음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말하잖아요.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신이 있었어요. 근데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 왕, 그러니까 다윗을 질투하고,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식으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불순종이 반복되다 보니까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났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이렇게 분명히 나와 있어요. 당혹스럽지만 이런 구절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사람에게 전파한 후에 내가 버림이 될까 하노라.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도요, 사람도 자기가 그렇게 성령 충만하고 성경, 사, 어, 신약 성경 열세 권을 쓰고 그렇게 했지만, 했지만 자기도 뭔가 길을 잘못 들어서면 하나님께 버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깨어 기도하라는 그 정신이잖아요. 불안해하는 것하고 달라요. 구원을 한번 받으면 확실한 구원이라는 거 맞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진 않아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불순종으로 점철돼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점점 떠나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마치 밥을 먹는 것과 같아요. 우리가 뭐 어제 그저께 먹은 밥이 지금도 우리 속에 있지 않잖아요. 우리 매일 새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거든요. 성령도 마찬가지예요. 매일매일 새롭게 기도해서 새롭게 성령의 충만함을, 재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도행전에 보면 일곱 집사 얘기가 나오잖아요. 믿음과 성령에 충만한 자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그들에게, 어, 이 일을 맡기고 우리는 말씀과 기도하는 것에 전무하리라. 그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어떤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 사도들이 일곱 집사를 택해서 임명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그렇게 말하거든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자 일곱을 택하라. 그 일곱 집사의 집이 이름이 쭉 나오는데요. 그 중에 어, 보통 우리가 빌립 집사 뭐 이런 사람, 스데반 집사 이런 이름 기억하죠. 근데 거기 제일 끄트머리에 나오는 이름이 니골라거든요. 니골라. 니골라라는 집사가 있었는데요. 여러분 놀랍게도, 어, 요한계시록에 보잖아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어, 초대 교회에 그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성령께서 보내시는 그 메시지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잖아요. 이것을 이 일곱 교회에 전하라 그렇게 말했는데 그때 그 두 군데 교회인가 성령께서 주시는 메시지가요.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는 자가 있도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너희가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지 않는도다. 뭐 이런 말씀도 있고 하여튼 니골라당이라는 말이 나와요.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니골라가요. 나중에 타락했어요.
그래서 완전히 이단의 괴수가 된 거예요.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요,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음, 제 기도학교 보시고 어, 작심하고 기도하시겠다고 마음먹은 거 정말 잘하신 거고요. 기왕에 마음먹은 거, 어, 하루 한 시간 최소한 삼십 분 이상 정도는 꼭 시간을 정해놓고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아무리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고 해도 소리 없이 소리 없이 이 세상의 강물에 떠내려가 버릴 수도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에 버려두지 않고 하나님의 것으로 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 자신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범죄하였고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이 바닷물에 가장 잘 녹는 것 같이 우리는 언제든지 세상으로 돌아갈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서 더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일깨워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택할 길을 가르쳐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발하여 하나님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물며 우리 자신이 믿음에서 어, 떠나는 것이리까. 하나님, 그것은 너무나 끔찍한 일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날마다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예배에 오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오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그래서 이 먹은 말씀, 주께로부터 얻어먹은 이 모든 말씀이 내 피가 되고 살이 되고 하나님 내 영혼의 등불이 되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 타락한 세상 가운데에서 빛을 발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기도학교에 복을 주시옵소서. 더 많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